안녕하십니까. 알려주는 오빠 용팔오빠입니다.
수다. 먹어볼까?
초스피드 리뷰, 솔직 리뷰, 블로그 헌터 용팔오빠.
수다. 뭐 찍어 먹는 것도 없나? 이렇게 먹는 건가?
오늘은 방배 카페 골목 초입에 있는 수다라는 이자카야에 왔습니다.
어?
소고기 다다끼를 주문했고요.
수다.
2차로 왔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나와서 왔는데요.
라면 피자가 비비지.
뭐 비리지 않고 깔끔하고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요새 이렇게 쓰거든.
네, 근데 너무 심심해서 간장을 따로 시키니까 아래 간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멋있다. 약간 소박하고 노련하고.
그래서 살짝 적셔 먹긴 했는데 여전히 싱거웠어요. 그래서 따로 간장을 시켜서 이제 먹었었고요.
동영상을 찍는 거야? 너 같아?
인테리어 분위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응.
네, 하지만 문제는 가성비죠. 네, 상당히 비싼 술값을 자랑하고 있어요.
맛있었어. 따라봐.
어쩔 수 없이 그런 곳이니까,
어.
예,
예, 방배동에 위치해 있고 강남이다 보니까 술값은 좀 이제 비쌌다라는 거는 좀 아쉬운 점이고요. 이 서비스로 타코 와사비가 요게 나왔는데 상당히 짜기만 하고 사실 너무
어.
너 노래 한번 불러줘.
맛이 없어서 너무 아쉬웠어요.
노래 한번 노래방.
예, 굳이 서비스인데 점수가 더 깎였습니다. 예, 너무 아쉬웠고요. 상당히 비싼 것도 조금 너무 아쉬웠어요.
노래를 잘해.
이
근데 저번에
진짜 잘하더라고.
정도 나오면서 가격까지 가성비가 좋으면 정말 최고일
이 전전에 갔을 때
아유, 근데 아예 노래방 허락하다가 가면 안 돼.
텐데 강남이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상관없어.
용팔오빠, 저는 10점 만점에 5점 주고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다시는 안 갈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노래 뭐 했어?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존나 짜다 이거. 이게 너무 짜다.
내가 너 노래 들은 게 뭐냐면 발이 265.